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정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어, 오늘 그 구독자 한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그 용접 후열처리 말씀드릴 때 온도 범위를 제가 예, 그 표에도 나와 있었습니다만은 보통 약 육백 도부터 해가지고요. 에이원 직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굳이 에이원 직하까지 해야 되느냐, 에이원 넘어가면 안 되냐, 이런 질문이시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상태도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가 간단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태 되고 있는데 여기 에이원이잖아요. 예, 탄소강일 때 칠이삼이고요. 그럼 여기 이제 알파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그게 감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원 넘어가면 감마로 바뀌잖아요. 감마로 바뀌면 여기도 이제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감마, 여기 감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알파고요. 그러니까 이게 온도를 에이원 넘어가 버리면 감마로 바뀌니까 상변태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해서 다시 냉각하면 되지 굳이 에이원 직하라고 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질문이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상당히 중요한, 중요한 질문을 하신 거죠? 네. 그러면 이거 이런, 이런 것도 어떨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우리가 배관을 이제 용접을 하신다 그러면, 배관 용접하시면 이렇지 않습니까? 이제 배관을 용접을 했습니다. 이제 배관이고요. 자, 용접했다. 자, 이 배관을 만들 때 만약에 이 배관이 만약에 S 뭐 만약에 사십오 씨다 예를 들어서요. 사십오 씨. 사십오 씨인데 예, 열처리를 어떻게 했냐면 일단 얘를 불림하고요. 불림하고 그 다음에 다시 담금질, 담금질 플러스 뜨임 해가지고 뜨임해서 결국 그래서 만약에 뜨임을 사 단계까지 갔다. 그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 이제 조직이 뭘로 바뀝니까? 자, 불림 조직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불림이 표준화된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현미경으로 보면 결정이 몇 개 있으면 이제 사십오 씨니까 절반 나눠가지고요. 페펄, 페펄, 페펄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불림 조직은 그쪽에 페라이트 플러스 펄 이렇게 돼 있는데 담금질 뜨임에서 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면 예, 강도하고 인장 강도, 경도 이런 걸 다 높이기 위해서 불림 처리보다 담금질 뜨임에서 그 유명한 꿈의 조직 sorbite를 만들었다 그래요. sorbite, sorbite, sorbite 이렇게 되죠. 페라이트 위에 cementite가 이렇게 예, 조대 입상, 여기 에프이 쓰리 씨고 조대 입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얀 게 페라이트니까 얘를 합쳐서 우리는 그 유명한 sorbite라고 그러잖아요. sorbite를 만들었다. 자, 이렇게 됐다면 어떻습니까? 이게 sorbite입니다. 만약에. 그럼 여기 이제 전부 다 이제 sorbite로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파이프가 만약에 배관이면 다 sorbite입니다. 당근 뜨임 했다면, 이렇게 했다면 말이죠. 자, 그러면 자, 이걸 열처리하기 용접하고 나서 열처리 한다면 어떻게 열처리하려면 여기를 이제 헤즈 전체를, 이 헤즈라면 헤즈 전체를 이렇게 그 전기 코일로 싸죠. 코일로 감싼 다음에 이제 온도를 올릴 겁니다. 온도 올려가지고 자, sorbite 올리겠습니다. 올려가지고 만약에 올리는데 이제 범위가 이제 올려서 유지해가지고 내려오잖아요. 보통 선행이지 않습니까? 유지 선행인데 이 온도가 만약에 이 범위가 만약에 에이원을 통과했다면 통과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 현재 올라가기 전에는 sorbite겠죠. 여기 sorbite. Sorbite가 이제 쏘가 올라가죠. 올라서 만약에 이게 에이원을 넘어갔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사십오 탄소강이니까 칠이삼인데 만약에 팔백 도까지 올라갔다. 팔백 도까지요. 뭐 팔백오십 도까지 갔다 봅시다. 팔백오십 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여기 사십오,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여기까지. 감마로 갔죠. 그러면 오스테나이트죠, 여기가. 오스테나이트. 올라갔다. 내릴 때 선행이잖아요. 그럼 뭐가 될까요? 선행. 근데 이거 코일 안쪽에서 천천히 내려다 보니까 논행이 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논행, 선행, 이퀄 논행이잖아요. 그럼 뭐가 풀림 처리된 거죠. 풀림. 풀림 조직이 어떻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게 조직이에요. 그러면 원래 sorbite였던 것이, sorbite였던 것이 오스테나이트 갔다가 선행하니까 뭡니까? 페펄로 돌아오는 거죠. 페펄. 이게 결국 이렇게 돌아옵니다. 불림과 풀림의 차이는 단순히 결정립 크기 차이뿐이지 조직은 똑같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불, 불림일 경우는, 자, 불림일 경우는 입자가 좀 미세하죠. 이렇게 불림 공랭한 경우 오스테나이트 갔다가 갔다가 불림 공랭하면 공랭하면 이렇게 해서 찍찍찍 절반 나눠가지고요. 찍찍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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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페펄이 돼. 페펄. 이것도 페펄이죠. 페라이트 플러스 펄 이렇게 되는데 만약 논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풀림. 풀림과 불림은 속도만 틀린 거죠. 논행 더 선행한 거죠. 다 같은 선행이지만 또 똑같이 페 플러스 펄입니다. 근데 차이는 뭐냐면은 천천히 내려다 보니까 천천히 내려보니까 결정립이 커집니다. 이렇게 커져가지고 찍찍찍 찍찍찍 요거 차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불림은 결정립이 미세하고 풀림은 결정립이 좀 크다는 것뿐이에요. 똑같이 조직인 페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질기면서 강한 sorbite를 만들어서 이렇게 열처리를 해놨는데 배관을 만들 때 그렇게 해서 용접을 했는데 이걸 열처리, 후열처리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후열처리 목적이 인장 잔용력을 제거하잖아요. 당기는 힘. 이것만 제거해서 이걸 감아서 했는데 선행을 해버리면 결국은 풀림이 돼가지고 이렇게 물러지는, 약해지는, sorbite가 더 강한데 약해지는 애가 되잖아요. 이렇게 돼. 예, 페라이트 플러스 pearlite. 이걸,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게 변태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열처리할 때, 그러니까 이 sorbite를 그대로 유지하려면, 유지하려면 요 에이원 변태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감마가 뜨는 순간 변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다시 선행하면 이렇게 풀림이나 불림에 따라서 페라이트 플러스 pearlite 연한, 조금 더 얘가 좀 요거, 요보다는 더 연하죠. 결정이 미세할수록 강해지니까 같은 조직 결정력만 차이 나는 뿐이고, 예, 경도는 이렇게 좀 더 높죠. 요보다는. 그렇지만 이게 더 좋은 거죠. sorbite. 예, 그래서 얘는 뭡니까? cementite가 층상으로 되어 있지만 얘는 입상, 조대 입상이 입상 cementite니까 더 강합니다. 예, 이, 이게 뭐 허였고 이건 페라이트 무르잖아요. 무르고 강한 게 섞여 있지만은 전체 골고루 다 이렇게 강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sorbite가 그래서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sorbite 이 자체가 됐을 경우에 sorbite 자체를 다시 변태시켜서 페라이트 pearlite로 바꿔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약해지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후열 처리할 때, 용접 후열 처리할 때 용접 부위 주위 전체를 열처리를 해서 변태를 시키면 선행하게 되기 때문에, 선행하기 때문에, 유지 선행하기 때문에 sorbite가 페이펄로 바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만약에, 만약에 이 배관이 sorbite가 아니고 그냥 페펄이라면 어떨까요? 그냥 페펄. 만약에 풀림 처리한 거라면 아무 상관없는데 불림 처리한 거라면 어떨까요? 불림 처리한 상태에서 요거 논행이, 선행이니까 이건 예, 코일 안에서 내려오니까 이 논행이 돼버리잖아요. 공냉이 아니고. 그러면 얘가 불림 처리했던 게 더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안 됩니다. 그 불림 처리한 게 풀림 처리하면 좀, 좀 더 경도 떨어지기 약해지기 때문에 그것도 안 좋은 거잖아요. 만약에 풀림제라면, 풀림제라면 뭐 에스 이십오 씨라든가 전혀, 어, 불림 처리 안 하고 그냥 연한대로 쓸 수 있는 애라면 상관없죠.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다 다시 풀림이 되니까 그건 상관이 없는데, 예, 우리가 좀 더 불림제라든가 또는 불림 공냉이잖아요. 이건 논행이니까 풀림이 돼버리니까 불림제라든가 담금질 뜨임 해가지고 큐, 큐티를 해가지고 sorbite 만든 재질, 이런 재질은 절대 넘어갔다 내려오면, 감마 갔다 내려오면 오스테나이트, 오스테나이트로 바뀌었다가 다시 변태돼서 내려오면서 선행되면서, 예, 풀림이 되기 때문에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예, 우리는, 예, 그래서 에이원 직하 넘어, 에이원 넘어가지 않도록, 변태를 시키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유-, 유지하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렇게 뭐 이렇게 풀림 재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모두 다, 예, 그래서 후열처리 온도는 에이원 넘어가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에이원이 아까 칠이삼 했지만 에이원은 두 가지로 보셔야 되죠. 자, 에이원이 칠이삼은 이제 에이원 변태 온도가 이 탄소강이 있고요. 탄소강은 몇 도입니까? 그 유명한 칠이삼이죠. 근데 합금강이 있잖아요. 합금강은 한두 개가 아니죠. 뭐 수백 종 있기 때문에 얘는 온도가 다 달라요. 그래서 약, 앞으로 약 팔백십 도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걸 넘어가면 안 됩니다. 탄소강은 칠백이십삼 넘어가면 안 되고요. 보통 육백오십 정도 탄소강은 되고요. 합금강은 팔백십 도 넘어가면 안 되니까 한 칠백팔십까지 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팔백십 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후열처리 온도는 요거 직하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 넘어가는 순간 오스테나이트로 바뀌었다가 다시 냉각하면서 선행하면서 페라이트 플러스 펄라이트 풀림 처리되기 때문에 물론 재질로 바뀝니다. 강하고 질긴 재질에서 소로바이트에서 그 소로바이트 기준으로 불림 처리도 마찬가지고 불림된 것을 풀림하면 약해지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